정보처리 흥달쌤입니다. 요거 엔잡에서 질문 주셔가지고 답변 드리려고 가지고 와봤어요. 자, 일단 문제 한번 읽어보면 다음은 정수를 저장할 수 있는 스택을 자바로 구현한 것이다. 기역과 니은에 넣을 문장으로 옳은 것은? 제가 요거 어저께 질문 받고 오늘도 다시 한번 질문을 받았는데 제가 어저께 답변 드린데 실수가 있었어요. 그래갖고 요것들을 영상으로 제작을 하려고 해요. 아무래도 글로 쓰다 보면은 많은 생각들을 못 하다 보니까는 조금 실수가 있었던 점 양해 부탁드리고 요거 다시 한번 하나하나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일단 스택이라고 하는 자료 구조를 알아야 되는데 스택이라고 하는 자료 구조는 이렇게 박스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 밑에가 막혀져 있는. 그래서 어떤 값이 들어가고 어떤 값이 들어가고 어떤 값이 들어갔을 때 여기 있는 A를 빼내기 위해서 C를 먼저 빼내고 B를 먼저 빼내고 마지막으로 A를 빼내야 돼요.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는 last in, 마지막에 들어간 게 first out, 마지막에 들어간 게 처음으로 나온다라고 해가지고 last in, first out 구조가 되는 거고, 얘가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거는 이런 자료 구조는 무조건 거의 배열로 구현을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배열이라고 하는 이런 박스가 이렇게 있게 되는 거고, 배열의 포인터를 하나씩 증가시켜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보통 top이라고 하는 포인터를 이렇게 사용을 하게 돼요. top을 쓰든 P를 쓰든 X를 쓰든 아무 상관없어요. 그냥 보통 일반적으로는 top이라고 하는 포인터를 사용을 하게 되는 거고, 집어넣는 연산을 보고 push라고 해요. 그리고 빼내는 연산을 보고 팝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것도 정해져 있는 게 아니에요. add, remove 이렇게 해도 아무 상관없어요. 그냥 통상적으로 push라고 쓰는 거고 팝이라고 쓰는 거니까. 그래서 이런 구조가 일단 스택이라고 하는 구조이다 라는 일단 기본적인 거를 가지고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여기에 박스가 이렇게 있단 말이에요. 자, 박스가 있고 top 포인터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마이너스 1 값으로 줬어요. 아까 전에 여기 생성자 보게 되면 마이너스 1 값으로 줬단 말이에요. 이걸 0으로 줄 수도 있고 마이너스 1로 줄 수도 있어요. 근데 지금 여기서는 마이너스 1로 줬으니까 마이너스 1을 준 거에 대해서 조금 생각을 해 두셔야 돼요. 자, 그 다음에 뭐를 했냐면은 여기서 push를 할 거예요. 여기다 어떤 값을 집어넣겠다, A라는 값을 집어넣겠다라고 했을 때 저는 여기 기역에다 정답으로 뭐라고 했냐면은 BOF라고 하는 그런 배열에다가 top 포인터를 증가를 시켜야 된단 말이에요. 왜냐하면은 배열 같은 경우에는 0번 인덱스부터 시작을 하기 때문에 0번 인덱스에 집어넣기 위해서 top 포인터를 먼저 증가시켜야 돼요. 그래서 여기서 선증가시켜가지고 top이라고 하는 포인터를 이렇게 선증가시켜서 여기다가 x 값을 이렇게 집어넣게 된다. 그러면은 top 포인터가 하나씩 하나씩 늘어나면서 여기에 들어가겠죠. 한번 해볼까요? 자, 일단 어떤 A라는 값을 집어넣을 거예요. A라는 값을 집어넣을 때 top 포인터를 선증가시켰단 말이에요. 그럼 여기가 0 값으로 될 거고 0번 인덱스, 요 0번 인덱스 자리에 A라는 값이 이렇게 들어가게 될 거예요. 한 번 더 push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B라는 값을 push했을 때 먼저 top 포인터를 증가시키는 거죠. 그럼 top 포인터가 1로 이렇게 변경이 되는 거고 B라는 값을 여기 1번 인덱스 여기다 집어넣는 거니까 그래서 B라는 값이 이렇게 들어가게 된다. 자, 하나 더 집어넣도록 할게요. 먼저 top 포인터를 증가시켰죠? 그럼 2가 되는 거고, 그러니까 얘가 무슨 말이냐면은 BOF에 여기에 2번 인덱스에다가 X값 집어넣어라. 먼저 선증가시켰으니까. 그래서 0번, 1번, 2번 인덱스에다가 C라는 값을 이렇게 집어넣게 되는 거예요.
근데 요게 무조건적인 정답은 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은 여기 안에 들어가 있는 것들은 여러 줄이 될 수도 있는 거고 한 줄이 될 수도 있는 거고, 한 줄로 이렇게 표현해도 되는 거고 두 줄로 표현해도 돼요. 어떻게? 먼저 top이라고 하는 포인터를 증가시킨다. top 플러스 1 이렇게 써도 되는 거고 top 플러스 플러스 써도 되는 거고 다 정답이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buf라고 하는 데다가 여기다가 top의 위치에다가 어떤 값을 집어넣는다? x 값을 집어넣는다. 자, 요런 식으로 해도, 요렇게 해도 혹은 요렇게 해도 요거랑 똑같은 형태가 되는 거기 때문에 요거 둘 다 정답이 될 수가 있는 거죠. 자, 근데 어저께 질문 주신 게 어떤 질문이었냐면은 여기서 다 일단 초기화 시켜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초기화 시키고 여기 top 포인터가 마이너스 1이었어요. 자, 그리고 나서 질문 주신 게 뭐였냐면은 buf 한 다음에 여기에다가 top 플러스 1을 해주고 여기다가 뭐 x값을 이렇게 집어넣는다. 제가 요거 푸시할 때는 맞다고 했는데 틀려요. 요것도 틀려요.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틀렸어요. 자, 보면은 이거를 풀어보면 되는 거예요. 풀어보면. 자, 일단은 푸시할 때 top 포인터에다가 1을 증가시켰잖아요. 그러니까 요건 뭐냐면은 top 포인터에다가 1을 먼저 증가시켰으니까 여기가 0값이 될 거고 여기에다가 1값, 아, 0값이 되는 게 아니지. 마이너스 1이 될 거고 여기에 0값이 이렇게 될 거예요. 그리고 x값을 이렇게 집어넣겠죠. a를 집어넣는다 라고 했을 때 a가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자, 그 다음에 푸시를 또 했어요. 그 다음에 푸시를 했을 때 top 플러스 1 했단 말이에요. top 얼마예요? 마이너스 1이에요. 마이너스 1에다가 플러스 1 하게 되니까 얘는 0이 되는 거죠. 0번 인덱스에 여기 지우고 또 여기다 b를 집어넣는다는 얘기예요. 자, 그 다음에 또 한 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또 한 번 했을 때 top 포인터 마이너스 1이에요. 마이너스 1에다가 1 하게 되면 1 더하게 되면 얘는 0이죠. 마이너스 1에다가 1 더하면 0이니까 여기에다가 C를 집어넣겠다. 그러니까 계속 0번 인덱스에다가만 집어넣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했을 때 얘는 대입의 의미가 없었잖아요. 아까 플러스 플러스 top이라든지 아니면은 top 플러스 플러스라든지 이런 것들은 대입의 의미를 같이 가지고 있지만은 지금 이런 형태 같은 경우에는 대입의 의미가 없기 때문에 얘가 변하지 않는다. top 포인터라는 게 변하지 않기 때문에 얘는 사용할 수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얘는 틀린 거예요. 이것도. 그래서 증감이 있어요. 증감해가지고 여기다가 대입하는 거, top 포인터에 대입하는 게 이렇게 있어야 돼요. 자, 그럼 만약에 예를 들어서 top 포인터를 아까 생성자에서 0으로 줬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자, 0으로 줬을 때는 후증가해야 돼요. 후증가. 왜냐면은 top 포인터가 0이잖아요. 0번 인덱스에부터 써야 되니까 buf라고 하는 데다가 여기다가 플러스 플러스 top이라고 하면은 top이 1로 증가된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하면 안 되고 top에다가 플러스 플러스를 뒤에 해야 돼요. 플러스 플러스를 이렇게 뒤에 해가지고 여기다가 x 값을 이렇게 집어넣어야 된다. 왜냐면은 top 포인터는 지금 0이기 때문에 0번 인덱스에 뭔가 집어넣고 그 다음에 1로 바뀌게 되는 거잖아요. 그 다음에 1로 바뀌고 그 다음에 1번 인덱스에 집어넣고 그 다음에 2로 바뀌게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요게 지금 top 포인터가 0이냐 그러면은 여기 있는 플러스 플러스가 뒤에 가야 되는 거고 마이너스 1이냐 라고 하게 되면 선증가를 시켜야 되기 때문에 요게 이제 앞에 가야 된다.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여기에서 푸시했으니까 팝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C라고 하는 게 있고 그럼 top 포인터가 지금 어디가 있냐면은 0, 1, 2, 2번 이렇게 가 있을 거예요. 자, 그럼 푸시할 때는 이렇게 됐고 팝할 때는 빼내야 되잖아요. 제가 정답으로 제시한 건 뭐냐면은 팝을 했을 때는 먼저 데이터 빼내야 돼요. 그리고 top이라고 하는 포인터를 내려야 돼요. 왜냐면은 top 먼저 내리게 되면은 top이 1로 내려가잖아요. 그럼 1번으로 내려갔을 때 얘를 못 빼낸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먼저 데이터 빼내고 나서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그 top 포인터를 내려줘야 된다. 그래서 제가 정답으로 제시한 거는 여기 리턴이 있어요. 리턴 한 다음에 리턴하고 그리고 여기서 BUF에 있는 그런 배열에서 먼저 그 빼내는 게 아니라 먼저 선 감소하는 게 아니라 빼내고 나서 그 다음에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리턴을 할 때 어떻게 해줘야 되냐면은 지금 top 포인터니까 top하고 마이너스 마이너스, 자, 이런 식으로 해주셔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지금 현재 있는 top에 있는 2번 인덱스에 있는 여기 있는 C를 빼내고 나서 이걸 리턴 시키고 나서 요거를 1로 감소시키겠죠. 그럼 얘가 빠지는 거고 얘 안 지웠잖아요. 원래 안 지워요. 원래 지우질 않아요. 얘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지우려면은 BUF에서 여기에 있는 값을 리턴 시키고 나서 어떤 값을 리턴 시키고 나서 top에 있는 값을 리턴 시키고 나서 저장해야지 되겠지. 리턴하면 종료가 되니까 A라는 데다 저장을 시키고 나서 그 다음에 BUF의 top에 있는 거를 이렇게 지우고 이렇게 지우고 나서 그 다음에 top 포인터를 1 감소시켜주게 된다. 자, 이런 식으로 여러 줄로 써야 되는데 보통 안 지워도 상관없어요. 안 지워도 상관없으니까 이렇게 리턴만 시켜주면 되는 거고, 그래서 정답이 푸시 같은 경우에는 top 먼저 증가시키고 나서 여기다 x 값을 집어넣게 되는 거고, 그리고 뺄 때는 리턴을 할 때 먼저 top에 있는 거를 가지고 와서 그 다음에 top 포인터를 이렇게 감소를 시키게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또 질문을 주신 게 뭐였냐면은 요 그대로 있다라고 가정을 할게요. 이렇게 2라고 있고 여기서 질문을 주신 게 저는 이렇게 정답을 제시를 했는데 이게 아니라 BUF 한 다음에 여기에 top 마이너스 1을 이렇게 해주면 어떻게 해요? 요건 제가 어저께 틀리다고 했는데 지금도 틀려요. 요건 아까 전에 여기 있는 푸시 연산하고 똑같은 거예요. 자, 지금 top 마이너스 1을 했어요. top 마이너스 1을 하게 되면 얘는 2에서 1로 바뀌게 되겠죠. 그럼 BUF 1번 인덱스에 있는 거 빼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럼 2번 인덱스에 있는 거 뺄 수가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얘 top 마이너스 1 같은 경우에는 아예 그 팝 연산에는 들어갈 수가 없다. 이거는 보면 되는 거예요. 지금 BUF에 있는 값을 리턴을 시킬 건데 top 마이너스 1을 해가지고 리턴을 시켜라. top 마이너스 1이라고 하는 거는 2 마이너스 1이기 때문에 1값. 그러니까는 BUF의 1번 인덱스에 있는 거를 리턴을 시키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 있는 C top 포인터가 2번 인덱스에 있는 거를 빼낼 수가 없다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여기 있는 top 마이너스 1도 대입의 의미가 없어요. 대입의 의미가 없기 때문에 계속 계속 1번 인덱스에 있는 것만 계속 빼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들 top 마이너스 1이라든지 top 플러스 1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들어갈 수가 없다. 들어갈 수 있는 거 여기다가 만약에 요거를 조금 더 여러 줄로 쓰겠다, 팝에다 여러 줄로 쓰겠다라고 했을 때는 먼저 어떤 값을 가지고 와야 돼요. 어? 리턴을 시키게 되면 여기 있는 그 함수가 종료가 되니까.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뭐 지금 여기서 int를 리턴한다고 그랬으니까 int 한 다음에 temp 여기에 값에다가 buf 현재 배열에 top 포인터에 있는 값을 가지고 온 다음에 이거를 temp에다가 집어넣어 놓고 그 다음에 top 포인터 내려야 되는 거죠. 그래야지 다음 위치를 참조할 수 있으니까 top은 top 마이너스 1. 자, 이런 식으로 해주게 되는 거고, 자, 그리고 나서 여기 있는 t return 시키면 되는 거잖아요. 리턴 한 다음에 여기 있는 t 값을 리턴 시키게 된다. 자, 이런 식으로 해주셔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질문 주셨을 때 대입의 의미가 없기 때문에 그런 여기에 top 마이너스 1이라든지 top 플러스 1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사용을 할 수가 없다. 그래서 요것들을 한 줄로 사용하기 위해서 저는 이런 식으로 정답을 제시를 한 거고, 제가 요거를 여러 줄로 썼을 때 요 그 처음에 푸시하는 것 같은 경우에는 먼저 증가시키면 되는 거잖아요. top에 있는 거를 top 플러스 1 해가지고 top 포인터를 증가를 시키고 그 다음에 buf에다가 여기 top의 위치에다가 어떤 값을 이렇게 대입을 하고 이렇게 하면은 요거나 요거나 똑같은 역할을 하게 되는 거예요. 자, 팝 같은 경우에는 얘는 어떤 값을 int tmp라고 하는 데다가 지금 현재 있는 그 현재 top 포인터가 가리키고 있는 그 데이터를 가지고 와야 되잖아요. 그래서 buf에 top 포인터에 있는 거를 가지고 와가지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top 포인터를 감소시켜야 되는 거죠. top 마이너스 마이너스 해주고 리턴 한 다음에 여기 있는 t에다가 저장된 거를 리턴 해줘라. 그러면은 여기 있는 위에 있는 니은에 있는 내용하고 똑같은 내용이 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해주셔야 되는 거고 질문 주셨을 때 여기 안에 top 플러스 1이라든지 top 마이너스 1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사용할 수가 없다. 왜? 대입을 했기 때문에. 대입의 의미가 없기 때문에 똑같은 위치에다 집어넣게 되는 거고 똑같은 위치에서 빼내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똑같은 위치에 집어넣었을 때 얘네들이 계속 엎어지게 되는 거죠. 계속 바뀌게 되는 거고 팝할 때는 없는 데이터를 계속 가지고 오는 거니까. 그래서 그렇게 생각을 해두시면 될 것 같아요. 플러스 마이너스 이런 것들은 실제로 이렇게 그려가지고 한번 해보시면은 쉽게 이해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다음에 또 좋은 질문으로 웃는 얼굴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